코스피를 끌어올리기 위해 정부가 꺼낸 증시 부양 카드가 세 가지나 있습니다. 첫째, 배당세 낮추기. 이 전략은 기업들이 배당을 늘려서 주가를 올리자. 기업이 번 돈을 주주에게 나눠주는 걸 배당이라고 해요. 지금은 배당을 많이 받으면 세금을 35%까지 내야 하는데 정부가 이걸 25%로 낮추겠대요. 그럼 기업은 배당을 더 주고 사람들은 주식을 더 사고 싶어지겠죠. 둘째, 자사주 소각. 이 전략은 주식 수를 줄여서 주가를 올리자. 자사주는 회사가 자기 회사 주식을 사들인 거예요. 소각은 태워 없앤다는 뜻인데 자사주를 없애버리면 전체 주식의 개수가 줄어들어 주식 한 개의 가치가 올라갑니다. 그래서 정부는 기업이 자사주를 일정 부분은 꼭 소각해야 한다는 법을 만들려 하고 있어요. 셋째, 국민연금 주식 매수 확대. 이 전략은 큰손이 주식을 사서 시장에 힘을 주자. 국민연금은 약 1,400조 원을 굴리는 초대형 투자자예요. 국민연금은 살 수 있는 주식의 비중이 정해져 있는데 정부는 국민연금이 국내 주식을 더 살 수 있게 허용해서 최대 30조 원 정도를 추가로 투자할 수도 있게 만들려 합니다. 이 세 가지 카드로 과연 코스피 5000 시대를 열 수 있을까요? 더 쉽고 재밌는 투자 아이디어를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세요.